강진 LS입니다. 오늘은요, 바가지 삽날 축사에 쓰시는 분들 발톱 빼고 삽날을 장착을 하시는데, 저희들은 이렇게 그레이더 삽날용으로 끼워줍니다. 삽날을 장착하실 때 새 기계 사실 때 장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기계처럼 이렇게 작업하다가 장착하면요, 저희들이 일이 힘듭니다. <laughs> 예, 발톱 고도도 잘 안 빠지고 깨끗이 또 해야 되니까 좀 힘들어요. 일이 많습니다. 저희들은 바가지 삽날 축사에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삽날을 많이 이용해서 쓰십니다. 저희들은 용접으로, CO2 용접으로 처리했습니다. 볼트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들 초창기는 볼트로 다 했어요. 구멍을 산소로 뚫어 가지고 다 볼트로 했는데, 볼트는 이게 축사에서 똥을 치우다 보면 계속 바닥을 긁으니까 볼트가 유격이 생깁니다. 그래서 다시 또 저희 볼트를 새로 갈고 그렇게 한 게 자주 반복되다 보니까 이게 불편해요. 그래서 용접을 제가 처리를 했습니다. 바가지 축사에 쓰시는 분들 바가지 삽날 대리점에 문의하셔서 일반 철판보다 이런 도저 삽날 이런 용으로 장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잘 안 달아지니까요. 일반 뭐 45시 철판도 금방 달아집니다. 그러니까 대리점에 문의하시면 이렇게 구해 가지고 다 해줍니다. 보통 요즘 대리점들은 삽날로 많이 장착을 하시더라고요. 축사에 쓰시는 분들 바가지 삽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구입처는 대리점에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가까운 대리점에. 저희들이 사온 데는 저희가 알려드릴 수는 없고, 이게 하나 택배 받는데 택배비가 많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따로 구입처는 알려드리지 않으니까 가까운 대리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